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아멘. 어, 악인과 의인 이 두 유형의 사람들에게도 어, 어떤 동일한 그러한 관심 또 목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결실입니다. 결실. 어, 물론 어, 그 결실을 얻게 되는 과정은 어, 서로가 많이 다르죠. 악인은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결실을 얻으려고 하지만 의인은 자신의 노력, 어, 즉 의로운 방법으로 그 결실을 얻고자 합니다. 악인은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자라고 성경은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자. 수단과 방법을 떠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을 말하죠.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다른 사람의 어떤 수고와 또 땀의 결실을 빼앗으려 합니다. 우리나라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한당, 불한당. 아, 이것은 말 그대로 땀을 흘리지 않는 무리라는 그런 뜻이죠. 땀 흘리지 않고 다른 사람의 수고에 빌붙어 한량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선량하고 또 의로운 사람들의 것을 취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악인이 의롭지 못한 이익을 탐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그 마음이 항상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생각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은 결국 부정한 결실 뿐입니다. 이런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은 결코 옳지 못한 그런 행동일 수밖에 없죠.
지난해 말인가요? 불과 몇 개월 되지 않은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어, 수백억 원대, 거의 천억에 가까운 그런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범죄 조직이 검거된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 이 도박 사이트 하나를 운영하는데 무려 그 일당이 구십칠 명이었다고 하죠. 아, 그들 모두가 이제 검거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도박 사이트가 그 운영된 기간이 불과 일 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도박 사이트에 접속해서 어, 판돈이라고 하죠. 그 도박에 사용한 그 금액이 총액을 따져보니까 무려 팔백팔십구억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일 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아, 그들이 그 부정한 방법으로 벌어들인 모든 그 돈은 몰수가 되었고, 어, 이미 국고로 환수 조치가 끝났다고 합니다. 결국 이들이 받게 된 것은 돈벼락이 아니라 처참한 결말뿐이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그러한 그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을 때에는 정말 기가 막혔을 겁니다. 불과 일 년도 채 되지 않는 기간에 팔백팔십구억 원을 운영하며 그곳에서 발생한 수십억 원대의 돈을 어, 취하게 되었다라는 것. 그건 그들에게 정말 대단한 유혹이 아닐 수 없었겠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일 년 안에 수십억을 벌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하면 여러분 혹하지 않겠습니까? 이들도 그 유혹이 너무나도 강해서 자신들이 하고 있는 그 잘못에 대해 아무런 가책도 못 느꼈을 겁니다. 그냥 빨리 이것을 어, 어, 끝내고 어, 한몫 챙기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자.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한 그들의 결말은 아, 너무나도 처참할 수밖에 없었죠. 아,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고 땀 흘리지 않고 누군가의 수고를 취하는 자의 결말은 늘 이와 같습니다. 이런 악인들의 행동은 결국 숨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의 행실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 모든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지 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살기를 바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한순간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면 그 결실을 맛보기도 전에 엄청난 이 인생의 오점을 남기게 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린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자가 이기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아, 의인은 다릅니다. 아, 그들의 결실은 다르죠. 그들은 자신들이 심어놓은 성실과 정직의 뿌리로 말미암아 그에 합당한 선한 결실을 얻게 됩니다. 그들의 의로운 행실로 말미암아 안전한 삶을 보장받게 되죠. 아, 지난, 지난 시간에 의인은 항상 넉넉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다고 얘기를 했습니까? 바로 그들의 성실과 정직한 삶의 태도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 성실과 정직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삶의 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성실과 정직한 삶의 태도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축복을 끌어내는 그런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이러한 이 가장 확실한 축복의 통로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를 얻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바로 악인과 의인의 차이입니다. 악인은 자신들의 힘으로 어떤 복을 얻으려 하지만 의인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그 복을 얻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그 이루어짐이 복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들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진심으로 바라고 모든 일에 성실과 정직함으로 땀 흘려 노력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남의 것이나 훔쳐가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실과 정직으로 말이죠. 육체의 열매뿐만 아니라 영적인 열매에 대해서도 또한 그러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성실과 정직함으로 의로운 자의 삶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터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